턱걸이 해보겠습니다. 아, 너무 좁네요. 어, 이 넓이가 좋고 처음에는 좀 천천히 간을 보면서 하다가 아, 이제 아픈 데가 없으니까 속도를 빨리 하고 있습니다. 팔이 조금 덜 펴진 것 같아도 일단 개수를 삼십 개 채우고 그리고 한 손 턱걸이 성공하는 게 제 챌린지 목표거든요. 개수를 먼저 채우고 자세는 그 후에 조금 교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위에 도르래가 툭 튀어나와 있으니까 제 고개가 상당히 앞으로 나와야 돼요. 그래서 불편합니다. 밖에서 한번 해보면 좀 좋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한손 턱걸이 밴드 이용해서 언더 그립으로, 언더 그립으로 잡을게요. 오버 그립은 그 튀어나온 게 있어서 자세가 잘 안 나옵니다. 조금 가볍게 느껴지네요. 일부러 팔하고 어깨를 쓰면 다칠 위험이 있으니까 등을 쓰려고 노력을 합니다. 그런데 등에 힘이 잘 안 들어가요. 제가 잘 할 줄 몰라서 그러는 것 같습니다. 팁을 주실 수 있는 분은 좀 알려주세요. 오른손은 부상 위험이 없었고 가벼웠어요. 무겁게 안 느껴졌습니다. 얇은 밴드 두 개를 사용하고 있고 왼손은 오른손에 비해서 등에 힘이 더 안 들어가는 느낌입니다. 어디 힘이 들어가는지를 모르겠어요. 팔도 어깨도 등도 별로 안 느껴지거든요. 훨씬 몸은 무겁게 느껴졌고, 두 번째 세트는 팔을 조금 더 많이 펴고 턱을 덜 걸도록 하겠습니다. 도르래가 튀어나와 있으니까 제 목이 뒤로 많이 젖혀져야 돼요. 그래서 위로 덜 올라가고 팔을 조금 더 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개수가 좀 더 늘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그렇지도 않네요. 벌써 힘이 다 빠졌습니다. 개수 늘리기 위해서는 진짜 빈도가 자주 잦아야 돼요. 매일 속도를 빨리 매일 훈련하는 것도 좋습니다. 예전에 두 달 동안 매일 턱걸이를 오전마다 한 적이 있는데 그때 개수가 많이 늘었어요. 그 후에 등 부상이 나중에 있어서 턱걸이를 십 개월 동안 못해서 개수가 그 뒤로 많이 줄었지만 정말 매일 하니까 개수가 금방 늘더라고요. 이틀에 한 번 내지는 삼 일에 한 번 정도는 열심히 하면 개수가 금방 늘 걸로 생각됩니다. 매일 운동하는 것은 보디빌딩에는 좋진 않죠. 같은 부위를 매일 하는 것은요. 개수를 늘리기에 좋다는 말입니다.
근육을 키우려면 근비대를 위해서는 무산소 운동이 충분히 되고 그리고 회복하는 시간이 필요하죠. 운동이 제대로 되면 그 다음에 디오엠에스, 돔스, 지연 통증, 알배서 아픈 통증이 오게 되고 그게 이, 삼 일은 갑니다. 그게 풀리면 다시 운동을 하고 그러면 삼 일에 한 번 하게 됩니다. 일주일에 두 번 하게 되죠. 그래서 운동을, 운동을 일주일에 두 번 해라 라는 게 자동적으로 그렇게 되게 돼 있습니다. 일부러 일주일에 두 번 하려고 운동을 하는 것이 아니고 운동을 한 번 하루 제대로 하면 그 통증이 삼, 사 일 되기 때문에 통증이 풀리자마자 바로 하게 돼도 일주일에 두 번밖에 할 수 없게 됩니다. 이렇게 해야 근육이 자라죠. 근비대가 생깁니다. 지금은 등 하부에 일부러 힘을 주면서 하고 있어요. 표시가 날지 모르겠습니다.